이십일 절을 보면 야고보가 나오는데요. 세베대의 아들로서 발꿈치를 잡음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삯꾼이 있는 것을 보면 그리 가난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서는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는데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요한은 은혜, 여호와의 은혜의 뜻입니다. 그 형과는 반대로 오래 살면서 초대교회를 지도하였으며 요한복음과 서신과 계시록 등을 저술하였습니다. 요한은 대제사장을 알고 있는 것으로 보아 상당한 가문의 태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육 절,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나오죠. 그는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이기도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물 깁는 것은 반드시 고친다는 뜻이 아니라 바르게 놓다 정리해야 될 뜻을 의미하는데요. 아마 다음에 고기잡이를 위해 그물을 준비하였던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두루 다니며가 나오는데 미알료로 시상서로서 그가 그처럼 행하고 계심을 묘사합니다. 예수님은 적극적인 자세로 사람들이 있는 곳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일반 종교는 사람이 신을 찾아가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찾아갑니다. 회당과 인도하다의 합성어로 집회, 집회소의 뜻이 있는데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뿐이었지만 회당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곳이며 어디든지 있었습니다. 회당은 새로운 교훈을 백성들에게 전해주기에 가장 이상적인 장소였다고 하죠. 가르치시고 전하시며 고치셨다라고 이 세 개의 동일한 부사로 되어 있어 셋이 하나의 통일의 행동임을 나타내는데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 임무로서 가르침은 혼에게, 전파하는 영에게, 고침은 몸에 관계되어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완전한 구원은 이 셋이 함께 구원받는 것을 말하고 가르치시고는 확실한 의미로 내용을 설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 천국에 대한 복된 소식, 즉 메시아의 오심과 그가 세우려는 천국에 관한 복음을 말하는데요. 천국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것이 된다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천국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천국의 구원을 동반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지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것으로 하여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며 천국은 그 사람 가운데 들어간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전하시며 확실성을 비타협적으로 전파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전파는 확실한 것을 선언하거나 하나님의 진리를 선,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과 아픈 것은 마태가 즐겨 사용하는 문구로서 그리스도께서 병 고치신 사실을 보다 생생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의 말씀에 의한 것만이 아니라 사랑과 치료의 능력의 행위를 홍보함으로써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그의 세상은 구세, 구세주였습니다. 사람의 육체를 만드신 분만이 그 고장난 부분을 수리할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모든 질병은 몸 전체를 침략하는 만성적이고도 고치기 어려운 중한 병으로서 지독하고 맹렬한 위험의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예수께서는 말씀이나 만짐으로 어떤 병이든 고치셨습니다. 이는 모든 차인이 그의 통치 아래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아픈 것은 부분적인 질병만으로 말미암아 쇠약 또는 아프기 시작하는 초기 어, 증세를 말합니다. 형용사는 새로 일군 밭고랑 같이 부드러운 것을 말하는데 도덕적으로 우유부단하거나 비겁한 것을 의미하게 되었고 육체적으로는 연약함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맹렬한 고통이나 위험보다는 쇠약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채찍질하다는 뜻을 가진 역병을 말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두루 다니며가 나오는데 미알료로 시상서로서 그가 그처럼 행하고 계심을 묘사합니다. 예수님은 적극적인 자세로 사람들이 있는 곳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일반 종교는 사람이 신을 찾아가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찾아갑니다. 회당과 인도하다의 합성어로 집회, 집회소의 뜻이 있는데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뿐이었지만 회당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곳이며 어디든지 있었습니다. 회당은 새로운 교훈을 백성들에게 전해주기에 가장 이상적인 장소였다고 하죠. 가르치시고 전하시며 고치셨다라고 이 세 개의 동일한 부사로 되어 있어 셋이 하나의 통일의 행동임을 나타내는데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 임무로서 가르침은 혼에게, 전파하는 영에게, 고침은 몸에 관계되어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완전한 구원은 이 세 다시 함께 구원받는 것을 말하고 가르치시고는 확실한 의미로 내용을 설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 천국에 대한 복된 소식, 즉 메시아의 오심과 그가 세우려는 천국에 관한 복음을 말하는데요. 천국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것이 된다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천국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천국의 구원을 동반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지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것으로 하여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며 천국은 그 사람 가운데 들어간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전하시며 확실성을 비타협적으로 전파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전파는 확실한 것을 선언하거나 하나님의 진리를 선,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과 아픈 것은 마태가 즐겨 사용하는 문구로서 그리스도께서 병 고치신 사실을 보다 생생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의 말씀에 의한 것만이 아니라 사랑과 치료의 능력의 행위를 홍보함으로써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그의 세상은 구세, 구세주였습니다. 사람의 육체를 만드신 분만이 그 고장난 부분을 수리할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모든 질병은 몸 전체를 침략하는 만성적이고도 고치기 어려운 중한 병으로서 지독하고 맹렬한 위험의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예수께서는 말씀이나 만짐으로 어떤 병이든 고치셨습니다. 이는 모든 자인이 그의 통치 아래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아픈 것은 부분적인 질병만으로 말미암아 쇠약 또는 아프기 시작하는 초기 어, 증세를 말합니다. 형용사는 새로 일군 밭고랑 같이 부드러운 것을 말하는데 도덕적으로 우유부단하거나 비겁한 것을 의미하게 되었고 육체적으로는 연약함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맹렬한 고통이나 위험보다는 쇠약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채찍질하다는 뜻을 가진 역병을 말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온갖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병의 일반적인 명칭 온갖 질병, 몸이 편치 못한 자로서 여러 경우의 질병에 대해 쓰임을 말하는데요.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은 고통당하는 것 같은 아픔을 말합니다. 이 말은 원래 시금석, 어, 타치스톤이라는 뜻으로 순수한 금인가를 시험하기 위해 불에 달구는 데 사용되었으며 그 후에 병으로 오는 극렬한 아픔에 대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 간질병자, 중풍병자들, 병의 특별한 명칭, 귀신 들린 사람들은 사람이 정신이 악령에서 지배받는 정신상태를 말하고 일 세기경에는 많은 병이 팔레스타인을 휩쓸었습니다. 특히 정신병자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간질병자들은 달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고대에 있어서 간질은 달의 영향에 의한 것으로 생각하였으며 주기적으로 발작을 일으키는 병이었다고 합니다. 최근 과학적인 연구에 의하면 태양의 흑점과 관계가 있다는 이론이 대두되고 있는데 중풍병자는 몸의 일부분이 마비되어 못쓰게 되는 반신불수를 의미하는데요. 온 수리아, 수리아는 아수르의 단축형으로 팔레스타인 북쪽에 있는 이방인 지역으로서 서쪽의 지중해, 동쪽은 아라비아 사막의 중간 지역, 즉 다메섹, 안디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십오 절을 보면 데가볼리, 열 도시로 번역할 수 있으며 헬라의 식민지입니다. 그 주민은 대부분 헬라인이었으며 요단강 동쪽 팔레스타인 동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열 개의 중요 도시 다메섹, 그라사, 가다라, 히포, 펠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복수는 마태가 쓰는 문체의 특징입니다. 말씀이 기근이 된 유대 땅의 생명의 떡을 찾아 모여들었다. 그것은 이 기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한 사람도 따라오지 않는 것과 대조되고 있는데 사람의 이익이 있을 때나 예수님을 따르고 그러지 않을 때는 그를 떠난다는 기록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아멘.